붙으면 살려주지 뭐. 붙으면 살려줄게. 붙으면 살려줄게. 그냥 붙으면 안정환이 그냥 나하고 계속 가자는 거야. 붙으면 살려줄게. 안정환 붙으면 살려준다. 자, 3, 2, 1, 샷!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정환아 잘가, 즐거웠어. 아니, 정환이 형 잘가요, 즐거웠습니다. 저는 호나우두를 살랍니다. 일단은 호나우두를 샀고요. 호나우두가 134잖아. 134니까 진화해봅시다. 호나우두! 가자! 3, 2, 1, 샷! 후! 웬일? 웬일? 뭐요? 야, 이렇게 쉽게 간다고? 응? 이렇게 쉽게 간다고? 여러분들 채팅 보고 맞춰볼까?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해놨어요. 안 보여요. 진화하는 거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채팅을 보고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3, 2, 1, 샷. 자, 과연. Good, 아, 크크크, 와, 아, 오, 대박, 미침, 붙었음, 와, 붙음, 와, 아고, 와, 아, 레전드, 와, 붙었다, 와, 붙었다, 와, 떨어짐, 꽝, 아니, 오늘 뭐야, 붙었다, 와, 펑펑, 펑펑, 와, 미친, 진짜 레전드. 이게? 크크크, 크크크. 7진 갑시다.
안 되는 게 현실? 아니, DKCK는 여러분들 제가 틀리면 여러분들 제가 터미널 한번 출게요. 왜냐면 DKCK가 거짓말을 안 해. DKCK가 거짓말을 안 해. 그래서 자, 제 선택은 터졌습니다. DKCK가 나를 못 속여. 제가 거짓말을 못해서 그래. DKCK가 거짓말을 안 해. 자, 복구 가야지 뭐. 복구 쭉. 그렇죠. 자, 여기서 그냥 바로 재미없게 쑥 딱 끝. 끝! 끝! 우와! 아니네? 아씨, 나 끝난 줄 알았네. 씨. 아씨, 끝난 줄 알았네. <laughs> 아, 끝난 줄 알았네. 이씨. 짜증나게, 이씨. 에? 어? 빌 왔어? 빌 왔어? 자, 또 아까처럼 여러분들 채팅 보고 맞춰봐? 자, 다시 가렸습니다. 자, 가봅니다. 3, 2, 1. 야, 나 원제로 너 믿고 가는 거다, 제로야. 나 지금 너 믿고 가는 거다. 너 믿고 가는 거야. 3, 2, 1, 샷. 아, 테무, 씨. 미친 지린다, 금손. 아이, 터졌네, 씨. <laughs> 재물하라고요. 터졌네, 씨. 에이씨. 아, 테무. 에이씨. 야, 이제 TP 바닥나기 시작한다. 큰일났다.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된다. 그러지 마라. 이러지 마라. 아씨. 근데 이거? 응? 와, 이거 많이 사고인데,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팀에 넣으면 잘 붙는다고? 그냥 팀에 넣어보자, 그래.
6진까지 가겠지 하고 생각하고 왔는데 이거 많이 사고인데 이러면 많이 사고인데. 샷! 아씨, 계열받네 진짜. 씨. 제발 크리티컬, 제발 크리티컬, 제발 크리티컬 떠라. 크리티컬은 안 뜨냐? 오케이! 가자. 아, 다행이다, 씨. 아, 나 그냥 여기서 멈출래, 오늘. <laughs> 나 오늘 여기서 멈출래.